안녕하세요. 저는 구준엽입니다. 아, 이번에 우행 전시회에 어, 테이프아트로 출품을 하게 된 구준엽입니다. 어, 요번에 작품전에는 이 뭐야, 소라는 주제가 정해져 있어가지고요. 어, 저는 요번에 생각했던 소는 어, 이천이십일 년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소를 표현하고 싶어서 초창기 쓰리디 극장에 가면은 안경이 어, 핑크색하고 파란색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은 영화가 입체로 보이는 그런 현상이 있어서 제가 소의 눈도 이렇게 파란색, 핑크색으로 해서 이렇게 소가 보는 인간의 세상은 이게 이천이십일 년은 인간의 세상은 좀 입체적이고 다양하고 좀 발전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약간 로봇 같은 소와 어, 그 눈에 저렇게 입체적인 걸 표현했고요. 그리고 저 뒤에 백그라운드에 표현되어 있는 이 격자무늬 표시는 이제 약간 그 쌀 가마니를 표현하고 싶어서 표현을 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쌀 가마니라고 하면 어, 뭐 쌀, 뭐 행복, 뭐 이런 걸 좀 소가 이거 입고 올 수 있는 어, 그런 거를 좀 표현해 보고 싶었고요. 제가 쓰는 이 재료는 박스 테이프예요. 제가 이게 재료를 찾게 된 거는 제가 이제 소포를 보낼 일이 있었는데 박스 테이프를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예쁜 색깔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로 뭐 표현해 보자 해서 소라는 주제를 받고 그 테이, 박스 테이프로 어, 표현을 하게 됐습니다. 그 테이프라는 게 굉장히 진짜 표현이 한정적이에요. 테이프는 일직선밖에 표현이 안 되고, 또 이거를 붙였을 때 또 공기가 또 안에 들어가서 또 울퉁불퉁하면 또 재질적인 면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나 이걸 또 잘 붙이려면 이런 아크릴 같은 데 붙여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하는 거 하고, 그리고 이 일직선으로 뭐 어떻게 표현해야 좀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을까를 연구하는 거, 그게 조금 어려웠지 않나 싶습니다. 갈 데도 없고 놀 데도 없고 하니까 전 바이크를 하나 구입을 해서 <laughs> 요즘 바이크를 탄 걸로 좀 여가 시간을 조금 달래고 있습니다. 어, 흰소의 해를 맞아 열리는 어, 우행의 전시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소의 기운 많이 많이 느끼시는 그런 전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그니처키친스위트 아틀리에서 열리는 우행 전시회 어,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많이 많이 어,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